다이어트에도 좋고 뼈 건강에도 좋고 변비에도 좋은 완도산 미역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건미역을 찬물에 불릴 거예요. 그러는 동안 육우 삼백 그램을 준비해서 키친타월로 꾹꾹 눌리가며 핏물을 제거해주세요. 요래 칼등으로 힘줄을 끊어주면 훨씬 식감이 부드러워요. 평소에 자주 먹던 크기로 잘라줘요. 저는 크게 잘랐어요. 고기를 좋아해갖고 이래 하면은 식감도 좋고 육즙도 살아있어서 맛나요. 요새 소고기 값이 많이 비싸지요. 꼭 국내산 소고기 아니어도 육우가 참 좋아요. 가성비도 좋고 맛도 좋고 영양도 좋아서 저는 자주 국거리로 사 먹어요. 중불에 들기름 두 스푼에 고기를 넣고 살살 저어가며 볶아요. 타지 않게 요래요래 볶아주세요. 다시마를 우려낸 물이나 그냥 맹물을 준비해요. 이래 표면이 다 익었으면은 물을 넣어주세요. 다시팩을 넣어주세요. 맹물로 끓여도 되는데 이래 다시팩을 넣으면은 훨씬 감칠맛이 나요. 십 분 정도 중불에 끓여주세요. 불순물도 중간에 제거해주고요. 십 분 후 다시팩을 제거해주세요. 육수는 준비가 되었어요. 자, 그동안 잘 불려진 미역을 한번 헹궈주고 꾹 짰어요. 요래 색깔도 퍼렇고 탱글탱글해야 싱싱한 거예요. 중불에 들기름 한 스푼, 미역을 넣고 달달 볶아요. 국간장으로 일 차 간을 해줘요. 많이 볶으면 볶을수록 맛있어요. 이래 볶으면은 나중에 많이 안 끓여도 되고 좋아요. 십 분 정도 충분히 볶아주세요. 아까 끓여놓은 고기 육수를 부어주세요. 국간장이나 멸치 액젓으로 추가 간을 해주세요. 먹어보면 닝닝하다 싶을 정도의 간이에요.
양파 한 개를 넣고 센 불에 십 분, 중불에 십 분 끓여요. 양파를 잘라 넣으면은 나중에 건지기 힘드니까 요래 통으로 넣어주세요. 양파를 건져요. 마늘은 기호에 따라 넣어도 되고 싱거우면 간을 추가해도 돼요. 미역국 끓이는 꿀팁 총집합이에요. 맛있게 드세요.